많이 여행을 가는데 물이 안 나온다.
야, 물이 없어.
와.
줘야 되는데 어, 어떡하지 이럴 때 코튼 패드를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치.
그리고 안에 이 패드가 잘 묻을 수 있게 좀 눌러주시고.
오, 댓글 중에 도겸 씨 지운 거 맞냐고 비슷하다고. 예.
아, 댓글이 없는데요, 여기.
아, 네.
어디서, 어디, 댓글이 어디서.
<laughs>
이런 걸로 이렇게 싹 해가지고 입술 이렇게 쭉 발라줍니다. 한번 발라주세요. 슛! 골! 정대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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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이야. 이만 제가 한번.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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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야, 야, 때가, 야.
야.
야, 난리 난다.
야, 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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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오늘 집에 가셔서 피디님 하나 하실 것 같네요. 네.
<laughs>
필링 이거.
나는 이거를.
어떻게 하는데?
난 이렇게, 이렇게 하고.
어, 오, 야. 목욕탕에서. <laughs>
이거는 진짜 대박인 게, 이렇게 그냥 바르면 돼요.
대박이에요, 이거.
아, 스틱이구나.
오, 립밤 스틱처럼 이렇게 립밤, 예.
그치, 그치.
이거는 이렇게 휴대용으로 들고 다니면서 그냥 바르면 되겠네.
그치, 그치.
응. 오, 부드럽네. 이렇게.
부드럽게, 모두 있게.
하고 싶죠?
아, 도겸 씨는 빨간색으로 해볼까요?
그래요?
저 이거.
'Cause loving you.